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라그나로크 오리진 1차 클베 때 반응이 좋아가지고 이번 2차 클베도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파티 인던이랑 PVP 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한정포링 라이더를 수령한다. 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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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이렇게 바포메트 잡아가지고 바포메트 요리하고요. 사진도 찍고. 자, 이렇게 NPC와 사진도 찍을 수 있고요. NPC한테 뽀뽀. 여기가 포토월이라는 곳이네요. 공기 중에 흩어진 알갱이는 모로코의 눈물이야. 이렇게 전시된 사진들을 이렇게 구경할 수 있네요. 내가 남자인 걸 아무도 모르겠지? 아, 라그나로크 예전에 했을 때 엄마 주민으로 아이디 만들어가지고 그 네카마 하던 애들 있었는데. 이렇게 코스튬도 있는데 코스튬이 이쁘네요. 아이돌루. 전통 이거 한복 아닌가? 그쵸? 개량 한복 같은데? 전통 의상도 있는 것 같고요. 맞네요. 그쵸? 전통 한복. 이렇게 머리 스타일도 변경할 수 있고요. 염색도 할 수 있네. 상자 열기. 몰래 열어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상자 열지 않기. 스승님이 절대 열어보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게 열어보지 말라고 했으면 원래 열어보지 않는 게 맞거든? 근데 이건 시프잖아. 몰래 여는 게 맞아요. 그럼 기본 신조. 함부로 의뢰품을 열지 않는다 를 위반하여 전직 시험에 실패했습니다. 아! 이 잘못을 어떻게 만회해야 하죠? 아, 이거 그거네. Hiding? 아, 이렇게 hiding하면 못 움직이지 않나? 움직일 수 있네? 뭐야? 원래 hiding하고 못 움직이지 않아? 파괴하기. 도둑의 길드의 부흥을 위해 분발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기는 30렙 던전 세이지의 기억이네요. 이렇게 파티해가지고, 그러니까 인던식으로 이렇게 사냥할 수도 있고요. 확실히 힐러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리 장판을 다 피한다고 해도 타겟 공격도 있기 때문에. 이 다음이 보스네요. 아, 이렇게 해서 보스 캐슬리아스 먼저 공격해도 되나요?
아직은 맞으면 때려도 될 것 같아요. 힐 받으면서. 장판은 원거리, 근거리는 그냥 계속 공격. 뭐지? 뭐 느낌이 쎄한 거 보니까 아! 피해야 되는 게 맞나 저거? 장판. 장판 피해주고요. 마우스로 컨해가지고 조금 어설퍼요 지금 컨이. Priest가 두 명이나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그런지 버티면서 이게 되네요. 기사는 아니지만 도적으로 몸빵. 잠깐만. 아! 근접이 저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약간 탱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30렙 인던 파티 플레이로 이렇게 클리어를 해봤네요. 이게 같이 하는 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역시 RPG는 파티의 제맛이죠. 의뢰 퀘스트 교국 스파이 한번 해볼게요.
젊은 모험가님, 기사단.
스파이를 추적하라. 이렇게 하고 들키지 않고 미행을 해야 돼요. 가까이 가면 안 되고 멀리서 이렇게. 너무 가까이 가면은 경고 수치가 올라가고, 쳐다본다 이러면은 숨고, 숨어 있으면은 괜찮죠. 다시 숨어. 비가 오니까 NPC가 우산도 쓰네요. 잠깐만 피하고. 너무 멀리 떨어져도 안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미행 서브 스토리 성공. 그리고 이제 이게 길드 파티라는 거예요. 현재 지금 길드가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두 명이서 하는 거지만 여러 명이서 하면 재밌겠죠. 이게 요리 대회 같은 걸 하는 건가? 재료 이렇게 고기 넣고 도마에서 식재료를 썰어야. 도마가 어딨어? 여기구나 여기. 나는 왜 저기 없죠? 나는 그냥 식재료 주는 건가? 여기 위에 있는 레시피대로 이렇게 주는 건가 봐요. 지금 이해했네요. 고기, 당근. 당근이랑 양배추는 여기 있네. 여기 있으면 가져다 쓰고 나는 고기만 일단 건네주면 되겠네 그러면.
아, 이렇게 서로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위에 있는 레시피 이거 요리를 이제 완성시키는 건가 보네요.
3, 2, 1.
이렇게. 아! 42레벨 찍으면은 들어갈 수 있는 이그드라실 수호전, 개인전이랑 2인 수호전이 있네요. 이제 친구 있으신 분들은 2인 수호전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친구가 없어가지고 혼자 들어갈게요. 아, 대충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를 지키는 건가 봐요. 이렇게 몬스터가 몰려오면은. 아, 이제 몹들 들어온다. 아, 참고로 여기 뒤에 있는 리리라랑 아유미는 유저가 아니라 용병입니다. 용병. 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디펜스처럼 몹들이 몰려오는 거 이제 막는 그런 컨텐츠도 있네요. 웨이브 30 웨이브까지 있으니까 조금 이제 시간이 널널할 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미노타우루스도 오고, 나중에는 막 보스몹 점점 웨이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센 보스몹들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8차. 현재 좀 두 번 죽은 상태예요. 세 번 부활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이제 슬슬 좀 만만치가 않아. 그쵸? 아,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총 30 웨이브까지 이제 육성하거나 이제 세팅해가지고 좀 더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3대3 팀 데스매치인데 개인 참가 플레이어는 3인 파티 자동으로 구성이 되네요. 그 3인 이제 지인이랑 파티에서 오시면은 이제 지인이랑 같이 팀도 할 수 있고요. 바로 시작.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직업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일단 제가 어쌔신이고 wizard 한 명 있고, 이분 누구, 뭐죠? 아, wizard! 아니, 잠깐. 아차는 사이에. 야, 저기는 priest까지 줬네? 안 돼! 아, priest부터 잘라야 되나? 아! 기사고. 아, stun. Priest 죽어! Priest! 아, 그새 또 풀피가 됐네? 나 스킬 왜 이래? 소닉 블로우!
이 힐량을 못 따라가네요. 죽어! <laughs> 모여가지고 한꺼번에 공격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근데 나간 건가? 한 명, 얘들 일단 모여봐! 이런 식으로. 그래. 야, MVP. 제가 MVP 먹었으니까 뭐 이겼다고 치죠. 아, 우리 팀의 MVP. 자추. 라그나로크 M도 몇 달 해봤지만 라그나로크 오리진은 좀 이제 라그나로크 M의 업그레이드 버전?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컨텐츠도 훨씬 많은 것 같고 미니게임이나 이런 게 할 게 많아가지고 조금 더 풍족한 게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7월달쯤에 오픈한다고 하니까 기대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